폭염특보. 야외 활동 전 다섯 가지 대비법 꼭 기억하세요. 주요 폭염 현황. 지난 십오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전국 응급실에서 열사병, 열탈진 등 온열질환 환자 백사십여 명이 보고되었습니다. 남성이 칠십이 점 일 퍼센트, 육십 대 이상 고령자가 가장 많았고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발병 사례가 집중되었습니다. 진주 명성면의 밭에서 육십 대 여성 어씨가 쓰러진 채 발견돼 병원 이송 후 사망했으며 경찰은 열사병으로 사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럼 폭염 대비 행동 요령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는 열이 가장 불쾌한 시간대입니다. 이 시간대 야외 활동은 가급적 피하세요. 두 번째, 수분 섭취. 활동 전후와 중간중간에 이십 분마다 물이나 전해질 음료를 마셔 탈수를 예방하세요. 세 번째, 복장과 자외선 차단. 헐렁하고 밝은 색의 통기성 있는 옷, 책 넓은 모자, 선글라스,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입니다. 네 번째, 그늘 휴식 공간 확보. 정기적으로 그늘이나 시원한 장소에서 쉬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마다 휴식하세요. 다섯 번째, 응급 대처법. 어지럼, 두통, 구토 증상 발생 시 즉시 시원한 곳 이동, 얼음팩 차가운 물수건으로 체온 낮추고 의식 저하 시 일일구를 부르세요. 이상 폭염 시 행동 요령 다섯 가지였습니다. 이 영상을 친구 가족과 공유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